자, 좀 차가 좀 이상하죠? 좀 뒤집었습니다. 센터 샤프트예요. 제가 지금 GT7이라는 스프레이를 제가 뿌리려고 지금 했더니 안쪽, 바깥쪽 뭐 다 했어요. 시켜서 하나, 저 안쪽 둘, 여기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까지 한 다음에 여기다도 뿌렸어요. 여기다가도요. 여기다가도 쭉쭉 뿌리고요. 이쪽에다가도 일단 뿌리면은 베어링까지는 다겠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옮겨주죠. 이렇게. 그렇죠. 이렇게 해가지고 그 다음에 좀 하게끔 하겠습니다. 근데 깜짝 놀란 게 손가락보다 두꺼워요. 센터 샤프트가. 저는 웬만한 센터 샤프트 될 줄 알았더니 이렇게 두꺼울 줄 몰랐네요. 근데 이 안에는 분명히 좀 비어있는 것 같은데요. 그렇죠. 이게 두꺼울 수가 없는데 좀 비어있는 것 같습니다. 자, 엑스맥스고요. 엑스맥스 좀 GT7도 중간중간에 뿌려주시면 좋겠습니다. 자, G7이었습니다. 어떻게 한대요? 오케이. 오케이. GT7 많이 이용하세요. 유튜브 검색에다가 알씨라이프 GT7 검색하시면요, 무지 많은 GT7 동영상이 나옵니다. 꼭 보세요. 오케이. RC계의 참기름? 오케이.